씨.
오른쪽. 창문 창문 넘어서 오른쪽.
아이고, sorry sorry sorry.
창문 넘어서 오른쪽이야.
오른쪽에 올려요.
잡았고. 얘가 잡았고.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화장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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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장실.
정문 하나 개피.
화장실 화장실. 들어가면 안 돼.
아, 못 잡았다. 아, 못 잡, 잡으려고 들어간 건데.
오케이, 까비.
왼쪽에도 있다. 세탁실 왼쪽에.
어? 뭐야?
화장실 화장실 화장실. 먹어봐.
바로 왼쪽.
Nice.
하는 척 좀. 그 누가 와 계속 보고 있어. 펄스가 누가 와 계속.
왼쪽이 오른쪽이야. 내 기준.
누가 봐 있지 왼쪽. 어.
쪽방에 와마이.
저 기숙사에 들어갈게요.
기숙사 쪽으로 갔다. 왼쪽엔 없어. 오른쪽이야. 왠지 기. Nice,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Nice nice. 사이즈 안에 사무실에 발키리. 사무실에 발키리, 전기실에 와마이. 끝.
One op four remaining.
Nice. 이제 사무실 발키리 last. 빗밤 쪽, 빗밤 쪽. 누가 봐 push.
이거 봐. 살살살. 자진하지 마. 자진하지 마.
Nice.
Op four neutralized. Mission successful.
Rocket launcher.
아, 설마 뭐야?
Nice.
기숙사 계단.
Op four has located a bomb. Op four last operator
우리가 뒤에 봐줘야 돼.
기숙사 계단 Last.
standing.
기숙사 계단 last.
기숙사. 거기 거기.
오른쪽 못 맛봐.
총 한번 쏴줘봐. 총 쏴봐.
Nice.
Friendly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우르르 쏘는 게 정말 거기 있어가지고. 얘 우르르 쐈는데 이렇게 자꾸 나타난 거야.
트위치 드론. 잡았다. 트위치 드론 깼어 하나.
얘들 화장실 쪽으로 하나 들어오는 것 같은데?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Spotted by hostiles. Fall back.
황소창 하나. 와 씨발 황소 다 들어왔다. 미친.
못 잡았어.
하나 더 하나 더.
아, 뭐야?
애쉬도 있어. 샤크 위에 있는 거.
황소에 드론.
아, 이거 전기실도 있어가지고.
정실 들어와.
황소 하나, 황소 씨.
황소 하나 컷.
정실 중. 정실 중.
One friendly remaining.
전기실.
Last 전기실.
Last stop standing.
Ping 찍을게요 그냥.
Ping 찍어.
여기 있어. 지, 지. 천천히 해도 될 듯.
이거 황수 쪽 창문이 디퓨저거든. 그거만 지키면 돼.
어, 봐봐 위치 알고 있다 이 새끼. 아 아니네. 모른다. 나간다.
아.
카트로만 돌고 전기실로 돈다.
전기로.
전기실이야.
여기도 있다.
전진.
누워있다. 아 다시 일어나.
바바 깨리.
Server security violation by attacking units suspended. Attackers located by defending units. One attacker remaining.
기반한 거?
One defender active. Server security violation detected.
하나 줄까?
Defending units have located the attackers. All attackers have been eliminated.
Swapping mags. 대처 있지?
일 층 일 층 어플 일 층 어플 나간다. 다 rappelling 보러 간다.
전기 깼어. 제 왼쪽.
복도 잠가도 동이야. 아 씨발 밴딧 작업.
전기도 아니야. 카이드. 카이드 전기 깼어.
Loading new mag. Nice 깼다.
아 이거
다시 이 층 복도.
아 씨발.
뭐 넣을 줄 알고 보고 있어.
일 층 엘베 앞.
어 거기다. 아 그거 저거 안 보였구나.
일 층 식당 일 층 식당 나온다. 슬슬 채광 조심. 다시 도망간다. 식당 도망갔고.
오케이.
잡은 거고. 일 층 식당에서 중계 조심. 차오캠 깨짐.
오케이.
중계 컷.
나 사이트 in.
Bomb has been located.
계단 올라간다. 이 층 계단 올라가. 채광 계단.
짱 채광.
올라오는 거 보는 중.
오케이 오케이. 일단 설할게.
어.
설 중.
하나 몰라.
Defuser is active, protected at all costs.
Nice.
예.
A 사이트 아니네, 한 명 있다.
뭐야, 잡으러 가자. 이엠피도 있어.
무기고랑 다 먹었어. 이 층은. 기보까지 먹었다.
A 사이트 비었다. 나갔다.
정수 사무실 아무도 없고 이 층은 다 먹었어.
해가
있었어. A 있었어.
로비 하나.
A 있어, 있어.
A 있어. 아, 확인 확인 확인. 나오고.
서버실 하나 있다.
환기실. 아, 서버실로.
잡았고 제거.
프로스다.
Op four last stop standing.
프로스 B. 프로스 잡았어. 라스트 비지 사이트.
잡았어.
Op four neutralized. Mission successful.
성강 먹었잖아 이 새끼야.
아, 씨발, 족같은 거. 저 새끼 그거 하고 있었어.